여기 아모레퍼시픽에서 나오는 브랜드를 마음껏 담을 수 있어요. 내 에디샵에. 내가 담고 싶은 모든 브랜드의 제품을 다 담을 수 있어요. 아모레퍼시픽에서 제공하는 모든 제품은 내 에디샵에 담을 수 있고요. 담아서 내가 내 마음대로 꾸밀 수 있어요. 내 마음대로 꾸미고 또 지인들이나 공동구매할 분들에게 공유도 할 수 있어요. 공유도 할 수 있는데 이 온라인 무료 쇼핑몰이라고 했죠. 쇼핑몰을 창업하는데 돈이 드느냐? 돈 일 원도 들지 않아요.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하냐면요. 필요 없어요. 그리고 세금 없어요. 없는데 그러면 아무것도 없이 어떻게 운영을 해? 궁금하시죠? 에디터 가입하는 방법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요. 어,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은 제게 댓글을 남기거나 제 프로필에 보면 인스타 링크도 걸려 있고 어, 일 대일 카카오 상담하기 링크도 걸려 있어요. 거기에서 궁금하신 점 물어보시면 제가 더 친절히 상담을 해드릴게요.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요. 아모레 에디터 온라인 쇼핑몰 무료 창업하실 분들 모집하고 있어요. 그런데 무료 창업을 누구를 통해서 하셔도 되고 그냥 어플 깔아서 하셔도 됩니다. 지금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 아모레 에디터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 에디터 로고가 나와요. 그 로고, 그 어플을 설치하셔가지고요. 회원가입을 하시고 추천인 코드가 나옵니다. 그러면 추천인 코드를 아모레 찬스의 크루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추천인 코드를 대문자로 에이디, 대문자로 에이디 공공일일육칠이에요. 제가 링크로 걸어둘게요. 혹시 이 사업이 궁금하신 분들 자본금 하나도 없이 그냥 부업 삼아 육아맘들 아기 재워놓고 저녁에 조용할 때 재밌게 일해보고 아기 기저귀값 벌고 싶다 하는 분들 괜찮고요. 워킹맘들 직장 다니시면서 틈틈이 점심시간이나 퇴근 후에 핸드폰으로 하는 일이거든요. 핸드폰 안에서 내가 조금만 핸드폰을 다룰 줄 아는 분이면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좋죠. 네, 네. 아모레 에디터 꼭 가입하셔서 에디샵 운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노력하는 만큼의 소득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매일 에디샵에 들어가서 매일 정보를 잘 공유하시는 분들은 소득이 많을 것이고요. 그냥 자가 소비만 하시겠다 하는 분들은 내가 사는 제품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싸게 구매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손해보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이 에디터는 육아맘 부업, 워킹맘 부업, 경단녀분들 재취업, 엔잡러들, 특히 엔잡러들 아주 환영합니다.